가수 송가인이 최근 한 방송에서 자신의 집 이야기를 꺼내며 의외의 씁쓸한 속내를 드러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늘 웃음을 잃지 않는 그녀지만 그 뒤에 감춰진 현실적인 고민과 외로움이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송가인은 최근 방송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요즘 집에 있으면 오히려 마음이 허전하다는 말을 꺼냈다. 이어 오랜 시간 일만 하다 보니 집이 편해야 하는데 가끔은 낯설게 느껴진다고 고백했다. 이 발언은 단순히 바쁜 가수의 일상으로 들리기보다는 오랫동안 혼자 견뎌온 그녀의 고독함이 묻어나는 진심이었다. 실제로 송가인은 데뷔 이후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스케줄로 채워왔다. 전국을 돌며 콘서트를 진행하고 방송과 행사, 광고 촬영까지 이어지다 보니 정작 자신의 집에서 보내는 시간은 많지 않았다. 그녀는 집을 위해 인테리어도 해보고 식물도 키워봤는데 결국 방치되더라. 물을 줄 시간조차 없을 때가 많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럴 때마다 내가 집을 갖고 있는 건 맞나 싶은 생각이 든다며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송가인의 집은 이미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 공개된 바 있다. 넓은 거실과 감각적인 인테리어, 그녀 특유의 단아한 취향이 묻어나는 공간으로 화제가 되었지만 송가인은 그 공간이 가끔은 너무 조용해서 무섭다고 털어놨다. 무대에서는 수천 명의 관객과 함께 있는데 집에 오면 갑자기 정적이 내려앉는다. 텔레비전을 켜놓지 않으면 숨소리만 들릴 때도 있다고 했다. 이 말에 MC들은 그럼 반려동물이라도 키워보는 건 어때요? 라고 물었지만 송가인은 잠시 망설인 뒤 생명을 책임질 자신이 아직은 없다고 답했다. 집에 들어오는 시간도 들쑥날쑥하고 지방 공연을 자주 다니다 보니 제대로 돌봐줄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혼자 있는 걸 그냥 받아들이려고요. 라고 덧붙였다. 그녀의 솔직한 고백에 팬들은 안타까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SNS와 팬카페에는 그렇게 외롭지 않게 늘 응원할게요. 송가인 씨의 집이 따뜻해지길 바란다는 응원의 글이 이어졌다. 한 팬은 가인이가 집에서도 행복했으면 좋겠다. 팬들은 항상 곁에 있다고 남기며 따뜻한 위로를 전했다. 하지만 송가인은 이 씁쓸함을 자신의 성장 과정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녀는 집이 나에게는 쉼터이자 또 다른 연습실이에요. 혼자 있을 때 노래를 가장 많이 부르고 생각을 정리한다고 했다. 실제로 송가인은 혼자 있는 시간을 이용해 새로운 곡을 구상하거나 공연 중 전달할 메시지를 고민한다고 밝혔다. 무대 위에서 팬들에게 드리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조용한 집안에서 스스로와 대화하면서 정리되는 것들이죠. 또한 송가인은 집에 얽힌 가족의 추억도 함께 언급했다. 처음 부모님을 집에 초대했을 때 어머니가 이제 너도 정말 잘 됐구나 하시면서 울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는 오히려 그 울음이 마음에 남았어요. 내가 이 집을 위해 얼마나 달려왔나 싶기도 하고 부모님께 더 잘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며 그래서 집이 기쁘기도 하지만 마음이 복잡해지는 공간이기도 해요. 라고 조용히 말했다. 송가인의 말에는 단순한 물질적 성공의 이면에 있는 사람의 외로움이 그대로 담겨 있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집으로 돌아가면 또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그녀는 대중이 보는 가수 송가인과 집에 혼자 있는 사람 송가인은 조금 다르다. 하지만 두 모습이 다 진짜 나라고 생각해요. 라고 덧붙였다. 최근 송가인은 새로운 집 관련 계획도 밝혔다. 지금의 집은 너무 커서 오히려 불편할 때가 있다며 앞으로는 조금 더 작은 공간, 아늑한 집에서 살아보고 싶다고 했다. 누가 놀러와도 북적북적하고 직접 요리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집이 좋아요. 집이 단순히 쉬는 곳이 아니라 사람 냄새나는 곳이었으면 좋겠어요. 방송 후 온라인에서는 송가인의 진심이 느껴졌다. 성공했지만 여전히 소박하고 따뜻한 사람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팬들은 그녀가 외로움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건 진짜 강한 사람이라는 뜻이라며 오히려 응원의 목소리를 높였다. 한 관계자는 송가인은 늘 긍정적이지만 인간적인 고민도 많은 사람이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요즘 집이 조용해서 외롭다는 말을 자주 했고 그런 솔직함이 오히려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라고 전했다. 결국 송가인이 말한 집의 씁쓸함은 단순한 공간의 문제가 아니라 성공의 이면에 있는 인간적인 공허함이었다. 그러나 그녀는 그 공허함을 예술로 바꾸고 있었다. 혼자 있는 시간 덕분에 더 진심으로 노래하게 된다. 외로움도 결국 내 음악의 한 부분이에요. 송가인은 여전히 무대에서는 가장 밝고 강한 에너지를 발산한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집이라는 공간에서 자신을 다잡고 다시 팬들 앞에 설 힘을 모으는 한 사람의 여인이 있다. 그래서 그녀의 고백은 단순히 씁쓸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의 진솔한 성장의 기록이자 진짜 송가인의 또 다른 얼굴이었다.